皆さんこんにちは 고은센세입니다. 오늘은 가만히 듣기만 해도 외워지는 나형용사 보통형 스물다섯 개 고은센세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가볍게 듣기만 하셔도 좋습니다. 좋아하다, 好きだ. 싫어하다, 嫌いだ. 잘한다, 능숙하다, 上手だ. 못하다, 서투르다, 下手だ. 복잡하다, 複雑だ. 간단하다, 簡単だ. 편리하다, 便利だ. 불편하다, 不便だ. 튼튼하다, 丈夫だ. 조용하다, 静かだ. 번화하다, 賑やかだ. 예쁘다, 깨끗하다, きれいだ. 건강하다, 元気だ. 유명하다, 有名だ. 안전하다, 安全だ. 성실하다, 真面目だ. 신선하다, 新鮮だ. 친절하다, 親切だ. 힘들다, 大変だ. 자유롭다, 自由だ. 훌륭하다, 立派だ. 소중하다, 중요하다, 大切だ. 한가하다, 暇だ. 특별하다, 特別だ. 편하다, 楽だ. 좋아하지 않는다, 好きじゃない. 싫어하지 않는다, 嫌いじゃない. 능숙하지 않다, 上手じゃない. 서투르지 않다, 下手じゃない. 복잡하지 않다, 複雑じゃない. 간단하지 않다, 簡単じゃない. 편리하지 않다, 便利じゃない. 불편하지 않다, 不便じゃない. 튼튼하지 않다, 丈夫じゃない. 조용하지 않다, 静かじゃない. 번화하지 않다, 賑やかじゃない. 예쁘지 않다, 깨끗하지 않다, きれいじゃない. 건강하지 않다, 元気じゃない.
유명하지 않다. 有名じゃない. 안전하지 않다. 安全じゃない. 성실하지 않다. 真面目じゃない. 신선하지 않다. 新鮮じゃない. 친절하지 않다. 親切じゃない. 힘들지 않다. 大変じゃない. 자유롭지 않다. 自由じゃない. 훌륭하지 않다. 立派じゃない. 소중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 大切じゃない. 한가하지 않다. 暇じゃない. 특별하지 않다. 特別じゃない. 편하지 않다. 楽じゃない. 나형용사 스물다섯 개, 보통형의 긍정과 부정을 읽어드렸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배웠던 것을 응용해서 과거형이나 존댓말도 연습해 보시면 더욱더 효과적일 겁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